자, 캐시 24만 3천원, 스노피카 떡방아 180개 갈 거고요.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앞에 많은 재물들이 놓였기 때문에 저는 믿습니다. 넥슨을 믿을게요. 여태까지 배신을 당해왔지만 한 번쯤은 소원 성취해 줄 거라고. 안 믿으면 어떡할 거야. 일단 가겠습니다. 자, 24만 3천원 어치 깔 거고요. 제 아이디입니다. 제 아이디 가겠습니다. 180개. 일단 많으니까 쓸모없는 거는 그냥 바로 패스하도록 할게요. 슈젤. 일단 어차피 이자벨 같은 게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많이 까면. 노페? 이거 다 읽어버리는 것도 목도 아프고 마음도 상하고. 몬스터카드 핵. 빠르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늦었으니까. 폭제. 자, 일단 60개 깠고요. 슈젤, 폭젤, 노페. 자, 다음 타자 가겠습니다. 얼마나 망하나 한번 보자고. 다 돈이야, 여러분들. 다 돈이에요, 이거. 쌓여가지고 이제, 좀 기다릴게요. 좀 쌓여가지고. 일단 확실한 거는 이자벨 걱정할 일은 없겠네요, 당분간. 제가 뭐 상점 검색해서 이자벨을 검색하는 일은 없지 않을까. 후. 자, 마지막 60개 갈게요. 오퍼 노페 290개 젤불. 아, 이거 너무 쌓였다. 25개 남았고요. 무기엄마, 양띠노, 자, 180개 다 깠습니다. 달빛 떡방은 총 9개고요. 9개. 9개 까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가자. 망설이지 말고 가자! 제복 염색 영구 정착제, 방어구 연마, 제복 염색 영구 정착제, 마방 칭호, 노페, 팔찌. 자, 3개 남았습니다. 데미지 칭호, 젤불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 여기서 만약에 윤기 안 뜨면 나는 쪽박이야. 최소한 컴플리트 서드 CN이라도 나와야 돼. 제가 말했죠. 망하면 바로 방종 때린다고. 망하면 바로 방종 때립니다. 자, 마지막 가겠습니다. 마지막.